사랑스러워요? <laughs> 아, 너무 웃겨. 이렇게 행복할 일이야. 근데 너무 살겠다. 우리 이제 밥 먹으러 가자. 뭐야, 여기 거리 너무 예뻐. 엄청 고즈넉해.
참 예쁘다.
맞아. 예쁘다. 우와, 양 많다. 그지?
오코노미야키는 이렇게 틀에다가 해주시나 봐. 그래서 아까 그렇게 동그란 거였나 봐.
응.
여기가 쓰레기통인가 봐요. 그 옆에가 묻어있는.
이건 내가 먹고 싶어 시켰어. 사실은 계란인 줄 알고 시켰는데 다시 보니까 두부라고 써있더라. <laughs> 우와.
이야, 엄청 두툼하다.
야, 하나만 시켜서 잘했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언니 고기 있다. 안에 고기가 있어? 고기.
고기 있다?
고기 한번 먹어볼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말려 나와요.
아, 손이 엄청
오. 계란을 넣고.
이가 고기 들어가 있다.
어때?
숟가락 없는 게 아쉽다.
너무 맛있어? 맛있어? 혜세 어때? 진짜 표현력이 최고인 원투가 여기 앉아 있어가지고. <laughs>
이거 약간
자꾸 그래서 언니가 우리 앞에 앉는 것 같아.
맞아.
치킨에 계란 싸는 느낌이야.
진짜? 나도 먹어야지. 아. 맛있나?
맛있지?
아, 그 치킨 마요 소스 같다. <laughs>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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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파슬리도 한번 뿌려주세요. 저리가. 오, 춤추는 가쓰오부시.
야채가 하나도 안 드시네. 이건 뭘까?
아, 뜨거.
희준아, 이건 뭐라고 써있어?
야, 여기 야키소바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어.
완전 모르겠는데
야, 너무 맛있어.
맛있지?
우리 가게 너무 잘 차렸어. 뭐야?
됐죠? 잘했죠?
너무 잘했어.
진짜 맛있어.
너무 맛있어.
맛있어.
모르겠죠?
야, 이거 하나 더 시켜야 될 것 같아.
그지?
왜 아무도 안 먹어요?
근데 찍고 나서 먹으려고요.
아, 센스 있는 사람들.
이제 먹어도 되겠죠?
그럼요. 야, 연두부다. 딱 잡는 게 느낌이.
연두부예요?
어?
부드러움이 미쳤어.
미쳤어. 미친 수준이야? 요 옆에서 지금 미치게 저거 헤집는 애 하나 있어요. <laughs> 제 표정 왜 저렇게 집중했는데.
진짜 맛있어.
미쳤어? 너무 맛있어? 아, 그래? 훨씬 맛있어?
음.
자, 언니가 자를게요.
음.
그냥 찍어주시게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잘라서. 아, 근데 약간 일본은 항상 속이 조금 덜 익는 느낌이 들 수 있어요. 근데 그래도 안 익은 게 아니라고 합니다.
음. 네.
우후. 예. 자, 이거 우리 막둥이 먼저.
우리 막둥이 찐다요.
우리 그 다음 막둥이. 그 다음 막둥이. 이거 썩었다. 아, 썩었다.
떨어졌다.
썩었다 그랬어. 나 왜 썩었다 그랬어? <laughs> 떨어졌어요.
떨어졌다요? 네.
자, 고기 가져가요. 더 줄게요. 그리고 우리 나이 제일 많은 언니. 연칠문콩.
아, 내가 제일 큰 언니네.
네가 제일 늙었어. <laughs>
먹으면 웃음이 나와.
먹으면 웃는다. 그 정도야? 그 정도로 맛있어? 야끼야, 오코노미야끼야.
이거야.
아, 야끼소바보다 이거야?
그냥 먹어봐. 고기랑 같이 먹어봐.
알았어.
응. 성공했어. 모든 메뉴 성공했어. 맛있지?
그냥 우연히 찾았는데 진짜 만족도 높았던 식당. 우리 사탕 줘. 사탕 자랑해봐. 사탕 하나씩 다 주셨지롱. 친절 친절. 여기 또 오세요. 가요. <laughs> 여기 할로윈 벌써 시작이야. 강시네. 섹시 강시네.
섹시 강시.
어?
있네.
뭔데? 아, 저것도 강시 같아.
이거 봐봐.
뭐.
여기 코스프레 쩔어. <laughs>
들어가서 구경하십시오. <laughs> 코스프레 좋아하는 우리 아직도 이런 거 좋아하는 평균 나이 33세. <laughs> 아이 정말 아이 모자이크 안 돼. 아이 <laughs> 나 모자이크 할 줄 모른단 말이야 이 자식아. 아니야 너나 빨리 내려놔. 내려놔. 이거.
이게 뭐야?
귀여워 죽겠네.
너 써볼래?
그래, 수진이도 써봐.
얘 속 들어가겠다, 얘.
썩 들어가겠다.
진짜 내 머리만 커.
아구. 아.
아니네. 얘가 잘 튀어나오네.
그러네, 그러네야.
<laughs> 야, 근데 이거 귀엽지 않냐? 이거 되게 귀엽지 않냐?
아이솔레이션 해줘, 아이솔레이션.
나 아이솔레이션이 안 돼.
아이, 되는 애가 그럼 껴야 되는데?
쟤 옷 입고 제발. <laughs> 저 왜 저래?
아이솔레이션.
아, 밥맛이. 야, 여기 뭐야? 여기 왜 이렇게 휘황찬란해 여기?
아니 언니들이 들어와가지고 여기 초입에서만 있었잖아.
알았다, 알았다. 아니, 너 말고 여기 위에 휘황찬란하다고. <laughs> 어, 진짜다. 밤낮이다.
13개래. 그래서 나 이거 회사에 사갈까 봐.
이거 처음 먹어. 아, 이거 우리 그 어제 산 초콜릿 까까.
그게 밥맛이야.
밥맛.
밥맛이 나왔나 봐. 박스로 있었으면 좋겠다. 난 박스가 좋은데.
또 밥맛이 있어.
야, 밤이 뭐가 있나 보다, 요번 시즌이. 저렇게 귀여움을 짓떨고 있고. 야, 겸둥이. 너 왜 이렇게 귀여워?
이거를 차라리 사가볼까? 한번 뿌려볼까?
야, 여기 딸기 맛도 되게 많다.
이거 사람들이 왜 좋아해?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나갔어?
최애 까까 딸기 맛 찾았어. 이거 사가야 돼.
근데 사가자. 내가 하나 사갔지 뭐.
응. 그래, 이거 너가 사다 줘라. <laughs> 딸기 맛 처음 보네. 여기 메가돈키 아닌데 왜 이렇게 종류가. 근데 여기 종류 정리 진짜 잘 돼 있다. 여기 왜 이렇게 녹차 맛 쩌냐? 야, 근데 여기 진짜 정리 잘 해놓는다, 맛별로.
그 뭐라 그래야 되지?
그거 맛있었지, 그때.
저거 냈어.
나 이번에 이거 사보고 싶었는데. 이거 이렇게 맛이 많은 거였어? 수진아, 이거 봐. 요거 여기서 또 사가네.
258?
나머지는 258.
그러다 이거 서로 또. 안 돼, 이봉수 이거 한 번에 먹어서 이거 안 돼. 그 액세서리가 좋아? 오, 너가 좋아하는 스타일이다. 근데 일본이 진짜 화려한 주얼리들도 많아. 야, 여긴 그냥 한국 화장품 가게인데? 응. 옛날엔 파란색만 유행이었는데 요즘엔 핑크색 추천해주더라.
응.
너가 여기 무슨
기미 블랙헤드 이런 거 없어지는 건가 봐.
이게 쌀겨팩? 뭐 그러더라고? 근데 요게 일본에서 꽤 유명하대. 나는 그 자주 보는 뷰티 유튜버님이 요거 사라고 그러더라고.
알.
아! 뷰러 찾았어?
이게 tax 붙은 가격이지.
밑에 게 붙은 거. 근데 우리는 안 붙어서 사잖아. tax free니까. 그러니까 위에 거 보면 돼. 너는 진짜 네일 좋아하는구나. 근데 네일은 진짜 일본이 강국이라 그래. 너 사고 싶은 거 있으면 사가도 괜찮겠다. 너 집에서도 하니까. 뭐야?
컬러 엄청 예뻐.
컬러가 엄청 예뻐. 와, 초록색. 야, 이거 크리스마스에 바르면 짱이겠다.
엄청 예뻐. 펄 들어가 있어.
어휴.
나비를 큐빅으로 이렇게
공유할 수 없는 세계야. 나도 공유할 수 없는 세계야. 얘네들은 네일 너무 좋아해, 둘이 지금. <laughs> 너무 귀여워. 진짜 이거 너무 예쁘다. 야, 여기 완전 공주 화장품이다, 화장품들이.
이 예뻐. 어. 이거 봐.
어머. 이거 약간 저거다.
느낌 너무 좋아.
나도.
느낌 너무 좋아.
아, 그러네. 네가 좋아하는 느낌이다.
이것도 그러고.
이거 공주 화장품이다. 야, 근데 이런 건 약간 선물하기 좋겠다.
어.
난 볼터치 좋아해서 요것도 예쁜 것 같아. 이 그라데이션 들어간 거 너무 예쁘지 않니?
이거 이런 거? 나는 원체 안 하니까.
아, 진규야, 그 사다 달래? 다 썼어, 그거? 근데 여긴 컬러가 좀 더 있는 것 같다?
이거 처음 봐.
나도. 뭐, 산리오 약간 패드? 마스크팩 그런 건가 봐. 겁나 귀엽네?
포 왜 이렇게 귀여워? <laughs> 이거 뭐냐? 치가와?
하치와레. 치카와.
치가와. 어.
치카와. 하치와레. 얘 우사기.
귀여워. 나 몰라, 이 캐릭터. 인기가 있다는 것만 알아. 향수 앞에서 요지부동인 영혼 찾아왔어. 수진이가 너 여기서 안 움직인대. <laughs> 눈 왜 그래, 눈. <laughs> 그래, 너 향수 진짜 좋아하지. 난 지금 가방 너무 사고 싶은 게 생겼어.
어디?
폴로 건데 너무 예뻐. 세일 60%에.
가자.
야라 잠깐. 야야.
<laughs> 누구는 저거 사라 그러고 누구는 저거 사라 그러고 지금 가방 하나 사놓고 또 산다고 그러고. <laughs>
남편이 사라 그랬어.
난 화이트.
넌 이거?
어.
스미마셍.
<laughs>
귀여워.
가방에 두 개 질렀다 한다.
귀여워.